네, 오늘 종목상담 <clears throat> 이녹스 첨단 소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십 퍼센트대 상승폭이 기록이 되고 있고, 저희가 기본으로 커버하고 있는 증권사 레포트 목표가 대비해서 괴리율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큰, 지금 목표가 사만 원 유지하고 있고요. 현재가는 이만 칠천오백 원. 일단 오늘 상승의 기폭제가 된 것은 자회사인 이녹스 리튬, 탄산 리튬을 수입해서 수산화 리튬 생산을 하는 자회사 이녹스 리튬의 또 성장 기대감이 주가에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봉상으로 좀 보시면 오늘 기세 상승 나왔고 백이십일 선을 일단 지난주 수요일 날 뚫어주고 여기 백이십일을 지지받고 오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리튬 같은 경우는 중국의 리튬 생산 감산 삼십 퍼센트 소식이 지난주에 있었고, 미국에서도 지금 리튬 업체들이 계속해서 도산을 하면서 국내 이녹스 첨단소재의 자회사의 이녹스 리튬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녹스 리튬이 삼천억 정도의 투자 유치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삼천억이라는 액수가 사실 어찌 보면 중소기업이나 아니면 좀 시가총액이 작은 업체들에게는 굉장히 큰 금액인데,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녹스 첨단 소재가 오천오백억입니다. 그럼 굉장히 큰 규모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이녹스 첨단 소재 모회사에서 육백억 투자했고요. 그리고 이천억가량의 투자 자금이 지금 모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한투하고 케이비 쪽에서 최종 이 참여는 하지 않기로 결정하기 하고는 있는데, 다른 펀딩에서 나설 계획이라고 하니까 아마 금액적으로도 그렇고요. 어, 무게감도 그렇고, 최근에 이녹스 첨단 소재가 좋은 점이 뭐냐면 오엘이디라고 하는, 어, 이게 지금 엘지 향이 많기는 한데, 예, 폴더블폰하고 엮여 있으면서 폴더블폰에 들어가는 보호필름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 그리고 이십사일 날 갤럭시 출시 있죠? 갤럭시 출시. 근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Z폴드 세븐이요. 워낙 이 두께도 그렇고 액정도 그렇고 액정 풀액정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갤럭시 엑시노스 이천오백에 대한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의 성능보다는 저는 이렇게 편리성이라든가 두께감 이런 것들이 특별하게 개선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 유의미하게 매출 속도가 출시 이후부터 어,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이번에 갤럭시 세븐 꼭 우리 여러분들 지켜보셔야 되고, 거기 관련주로서, 어, 이녹스 첨단 소재, 어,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자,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고, 제가 저점, 이게 사실 일봉이지만 뭐 주봉으로 보셔도 돼요. 주봉으로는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저점 구간은 여기 추세 이탈한 건 지우고요. 어, 만 팔천 원대 저점 하고 나서 다시 제가 선을 이렇게 그어봤는데 추세가 조금 변동이 됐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폭이 좀 있지만 그 다음 추세는 아마도 삼만 삼천 원대 구간, 제가 증권사 레포트 커버가 지금 사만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단기간에 무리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녹스 첨단 소재가 좋은 점이요, 펀더멘탈이 너무 좋습니다. 재무도 이백육십사억 영업이익 일 분기에 이십오 년 일 분기 전년 동기 대비 몇 프로요? 육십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레포트를 하나 지금 여러분들께 같이 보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레포트 분석이 정말 필요해요. 여러분들 그냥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보다는, 어, 증권사 커버가 왜, 왜 사만 원인지 그것을 다 체크를 해 나가시는 게 제일 좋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이십오 년 매출액 보이시죠? 사 년 대비해서 칠 퍼센트 증가. 근데 이거 컨센 상회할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하반기에. 제가 말씀드렸던 오엘이디 필름 부분하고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또 리튬, 어, 거기 지금 육, 삼천억 투자한 리튬 부분. 자, 그리고 이노 오엘이디 성장이 계속 이어질 것이야. 여기 이게 이제 폴더블 쪽이거든요. 보호 필름 쪽. 여기에 성장 가속도가 굉장히 빨리 붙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은 지난 분기 수준인데요. 비용구조 개선 효과가 유지가 됐다라고 했습니다. 고수익 중심, 고마진이 굉장히 조-, 좋아졌다는 그런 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목표 주가 제가 사만 원 제시한 이 이유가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이 올해 천육백억이죠? 아, 이거 십, 십억 단위이기 때문에 여기서 천백억, 근데 이거 컨센 무조건 up, up할 겁니다. 이십육 년도 기준, 그리고 이십칠 년 기준은 어, 천이백억. 그래서 계속해서 증가폭은 있지만 어, 증가가 뭐 이렇게 크게 유의미하게 되는 건 아니죠. 근데 그 이십팔 년 이후가 이제 리튬 생산 때문에 저는 되게 좋게 보고 있는데, 자회사. 그리고 또 하나가 얘네가 이제 오엘이디 쪽이죠. 폴더블 쪽도 좋고. 그래서 당장 이거는 컨센, 컨센을 좀 올릴 거예요. 상향할 거예요. 그리고 퍼가 야, 다섯 배입니다. 계속해서. 이번에 다 오 점 오 배, 오 점 이 배, 다섯 배, 이게 이십칠 년까지. 제일 저평가된 종목 아닌가라고 보고 있어요. 전 이제 요즘에 저평가된 종목 찾기에 혈안세인데 영업이익률도 이십 퍼센트대, 이십삼 퍼센트대가 계속 유지가 되는 상황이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근데 일 분기는 실적, 뭐 호실적 나와, 나온 거 제가 아까 알려드렸고요. 이 분기도 증권사 예상은 지금 매출 천이백억, 증가폭은 일 분기 대비해서 한 오 퍼센트대, 그 영업이익은 이백칠십육억, 분기 대비도 육 퍼센트 증가, 전년 동기 육십칠 퍼센트 증가. 예, 계속해서 증가폭 기록할 수 있는. 그래서, 어, 오늘도 보면은 제가 폴더블폰 중에 밑에 제 동영상 보시면 파인엠텍 종목 상담 해드렸는데, 파인엠텍과 더불어서 이녹스 첨단 소재도 두 가지 좋은 모멘텀 있으니까 두 종목 정도를 지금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고, 이거 스마트플렉스는 에프십, 예, 회로죠, 회로. 예, 우리가 그 에프피씨비 기판 회로 쪽도 있는데 여기가 이제 큐오큐로도 그렇고 다 적자예요. 그래서 지금은 오엘이디 쪽만 계속 우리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려보고 싶고요. 뭐 외형보다 실속이죠. 제가 고마진, 그리고 거기 아까, 아까 리튬 가격. 중국이 감산은 계속 할 겁니다. 왜냐면 전반적으로 미국이 계속 제재를 하고, 그리고 나서 도산업체들 생기고 나서 다시, 예, 뭐 감산을 하든 아니면 뭐 우-, 이제 이 이녹스 첨단 소재는 우리나라에서 이 리튬 생산을 하는 게 아니고 수입을 해서 그걸 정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생산 능력은 연 이만 톤 규모, 제일 공장은 삼 분기에 본격적으로 양산하고 이 공장도 이십칠 년, 칠 년도니까 제가 아까 전에 이십칠 년도 주목하자 그랬죠. 그 이유가, 어, 리튬 생산이 가속화되는 일 공장, 이 공장이 생산이 된다. 자, 마지막으로 차트 다시 보고 오늘, 아, 잠깐만요. 제가 수급 한번 체크 안 했죠. 여기 수급 보니까 오늘 외인기관 양매수로고 기관은, 어, 최근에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저점에서 매수 구간을, 에, 성장속을, 이 매-, 이 기관 매수 유입을 계속 이어내고 있기 때문에 유의미한, 어, 유고 유입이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도 삼 일 연속해서 매도 물량 받다가 오늘, 어, 대량 매수는 아니지만 저점에서 매수 물량을 확대하고 있다는 점, 이 분기 실적 걱정 없고 리튬 관련주들 뭐 지난주부터 계속 급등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 전지에 대해서 캐즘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 그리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확대 전략, 미국 내에서 뭐 텍사스를 비롯해서 샌프란시스코 다양하게 지금 확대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어, 국내 이 차 전지 업체들에게는 좋은 turnaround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면서, 이녹스 첨단 소재 사실 이백오십 일 뭐 최고가 삼만 오천팔백 원인데 워낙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현재가 이만 칠천사백 원으로 오늘 십 퍼센트대 올랐지만, 어, 만약에 한 일, 이 퍼센트라도 오늘 뭐 조정 받는다면 조정 시 매수 관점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분봉 차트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한 시 기점 고점 찍고 나서 자, 눌림목을 일단 기록하고 있다. 요게 오 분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까지 이만 육천 원대 중후반까지 밀린다면 매수에 대한 기회로서 단기적인 모멘텀도 좋고 실적 모멘텀 좋고 중장기적으로 이에스씨, 뭐 리튬, 거기에 오엘이디 폴더블폰과 관련된 기대감 다 갇혀있는 이녹스첨단소재 좋게 어, 긍정적인 말씀 드려봤습니다. 자, 종목 상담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꼭 힘이 됩니다. 필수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